구윤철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주식 양도소득세 대주주 기준을 둘러싼 논란에 대해 입장을 밝혔습니다. 최근 정부가 세제 개편안을 내놓은 뒤 증시가 크게 출렁이고 정치권에서도 비판이 잇따르자 구 부총리가 직접 국민 의견을 듣는 과정이라며 한 발 물러선 모양새인데요. 정책 추진 과정에서 수정 가능성을 열어둔 것이란 해석이 나옵니다. 구 부총리는 팔 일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린 취임 후 첫 기자간담회에서 정부가 세법 개정안을 발표하면 국민 의견을 들어야 하고 지금 그런 과정을 거치는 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정부가 결정한 정책이 반드시 옳은 것만은 아니다라며 여지를 남겼습니다. 앞서 기획재정부는 주식 양도세 부과 대상인 대주주 기준을 현행 종목당 보유액 오십억 원 이상에서 십억 원 이상으로 크게 강화하는 세제 개편안을 내놨는데요. 자본시장 활성화를 내세운 새 정부 정책 기조와도 맞지 않는다는 지적이 정치권에서 잇따라 제기되면서 기재부가 발표한 기준을 다시 검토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기재부 관계자는 이날 구 부총리의 발언과 관련해 원론적인 입장을 밝힌 것이라고 선을 그었지만 시장에서는 사실상 정책 수정 가능성을 내비친 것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일각에서는 구간 세분화 같은 절충안도 검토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금까지 경제잇쇼였습니다.